어, 안녕하세요. 리상입니다. 예, 추석 명절 때, 예, 전 굽는 남자죠. 예, 많이들 전 부치고 계실 텐데, 보시면 아시다시피 노릇노릇하죠. 예, 노릇노릇. 예, 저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굽는 거는 예, 프로입니다. 거의 뭐 구 단 정도 됩니다. 예, 여기 옆에 보시면은 어머니가 구운 건데, 와, 저는 구 단인데 한 십 단 정도 되시는 것 같네요. 너무 먹음직스럽죠. 예, 좋습니다. 음. 아, 여기 육전이고, 여기 깻잎전, 동그랑땡, 동태, 고추, 호박, 이거 버섯인가요? 네, 버섯이고, 이거는 이제 여러 가지 섞인 거, 야채랑. 어, 좋습니다. 여러분들, 아무쪼록 추석 명절 행복한, 어, 시간 되시고요. 가족들과, 어, 재밌는 얘기도 많이 나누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세요. 맛있게 먹으면은, 어, 이렇게 영 칼로리인 거 아시죠? 예. 다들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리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